어, 근데 음악이 너무 좋다, 음악이. 자, 이번엔 핑크꽃으로 갑니다. 이거는 거의 뭐 음악 듣는 그거네. 와, 도시네요. 편안하당. <laughs> 오, 뭔가 음악이 달라졌죠? 안녕하세요. 저는 핑크꽃잎이에요. 오, 여기 풍력발전기가 있네. 좋습니다. 하나하나 먹으면서 이제 또 키워나가 보도록 할게요. 와, 여기 신나는 음악이야. 우와! 우와, 쩔어, 쩔어, 쩔어. 오호! 와, 이거 대박이다. 와, 얘는 왜 이렇게 빨라? 그죠? 현실이 점점 칼라로 변하기 시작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이거 먹으면 쭉 가고. 와, 뭔가 부스터 하는 느낌이야. 소닉 부스터의 느낌이다. 와! 와! 이 흰색 꽃을 따라가는 건 제가 눌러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게임 자체에서 그냥 그렇게 진행이 되나봐요. 돌려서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저 파란 꽃 먹고 예쁘게. 그쵸. 오! 야, 풍력발전기 돌아간다. 우와! 아, 바람이 부네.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불어. 와, 쩐다. 우와. 자, 이제 이 길을 따라서, 아, 그러니까 아까 저희가 갔던 길. 그쵸? 네. 이것도 먹어주고. 자, 여기서부터 시작이죠? 여기서 우리가 일로 가기 시작을 했었어요. 아, 저기도 꽃이 있네. 저거 낱개로 떨어져 있는 것도 저거 먹어줍시다. 어, 잠깐만. 그래서 이렇게. 와, 이것도. 그래서 와, 되게 빠르다 이번에는. 와후! 와, 속도감도 있고 너무 좋아. 야, 쩐다. 오케이. 자, 여기도 바람이 불고요. 좋았어. 이제 길 따라가 볼까? 자, 길 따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일로 쭉. 오케이.
야, 이 노란 튤립 따라가야 되는데. 아, 저 분홍 꽃잎을 먹으면 약간 부스터 같은 게 생기네. 그렇지. 어, 좋아요. 아, 요 아래도 있네. 자, 이것도 먹고. 우후. 아, 여기가 너무 삭막하구만. 이것도 내가 회복을 시켜줘야겠어. 그렇지. 와우. 그렇죠. 오케이, 좋아요. 예. 그래서 살짝 아래로. 어, 좋습니다. 여기. 아, 쩐다, 쩔어. 오, 이런 거 다 먹어줘야겠죠? 어, 정신없어, 갑자기. 몬스터의 바람이 분다 오에스티 생각나요. 제가 그 음악을 몰라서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어떤 음악일까? 좀 궁금한데. 여기 또 숨겨져 있는 꽃들이 있을 텐데. 아, 저기 있네. 저기 또 이제 저기 하나 숨어 있네요. 이 자식이 말이야. 어, 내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와, 좀 더 일단 위로 올라가서 경치를 한번 싹 본 다음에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파악을 한번 해보자. 좋아. 그래서 살살 내려가서. 좋아. 게임 조정 스타일이 다르니까 신기하다. 그렇죠. 이것도 먹고. 오케이. 자, 그럼 이것도 바람이 불겠죠? 그렇죠. 와. 아, 저쪽에 하나 생겼네요. 아주 거대한 거. <laughs> 세상은 어제와 같은 시간이 흐르고 나만 혼자 이렇게 달라져 있는 세상. 뭐야, 세상은 어제와 같고 시간은 흐르고 있고 나만 혼자 이렇게 달라져 있다. 내게는 천금 같았던 추억이 담겨져 있던 머리 위로 바람이 분다. 눈물이 흐른다. 어, 너무 시적이야. 완벽하잖아. 오케이, 자, 이것도 먹고요. 어, 뭔가 숨겨져 있는 것도 나오네, 하나씩. 자, 저것도 먹읍시다. 돌을 따라. 그렇죠. 이것도 먹어주고.
그죠? 이렇게 먹음으로써 자, 이 바람이 불 겁니다. 그렇죠. 오, 좋아요. 와, 꽃잎들 봐. 와, 오케이. 야호. 우와, 쫀다. 우와. 오케이. 오, 좋아. 우와, <laughs> 이거 쫀다야. 또 올라가서 요 꽃잎 먹어주고. 와, 노란 꽃잎도 있고 너무 예쁘다. 와, 오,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우후. 이렇게 노란 꽃도 있고요. 따라서 오케이, 분홍꽃. 우와, 와, 쩔어. 지금 일방통행밖에 안 돼요. 올라가봐. 와, 위쪽에도 여기 꽃들이 있네. 아, 다시 되돌아갈 수 없는 게 좀 아쉽다. 아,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어어, 뭐야? 와, 걸리면 또 이렇게 빛이 나네. 아, 먼지구나. <laughs> 먼지였네요. 오케이, 우와. 오! 오, 야, 이거 브이알로 하면 진짜 쩔겠다. 오케이. 좋아. 와, 저쪽 왜 이렇게 어려워. 이렇게 먹고. 아, 여기 있는 거 다 먹어야 돼. 그렇지, 그렇지. 어, 쩔어, 쩔어. 오케이. 내가 부스터 안 써도 이게 이렇게 빨라요. 오케이. 좋아. 바위로 올라가고, 이렇게 올라갔다가 저쪽 끝에 하나 먹고, 이거 하나 더. 그렇지. 내려와서 흰꽃 먹어주다가, 와, 이곳으로 왔어요. 와, 석양이 진다. 끝날 때쯤에 한번 틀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제 끝날 때 몬스터의 바람이 분다 틀어드릴게요. 와, 좋다. 너무 좋다.
내가 뭐 안 먹은 거 있나? 몰라. 일단 모르겠지만 쭉 한번 가볼게요. 저거 다 먹어야 돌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라랜드 보는 것 같다. 일단 되돌아갈 수도 있긴 있네요. 위쪽을 통해서지만. 이 위쪽을 통해서 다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숨겨진 동굴이. 오케이. 아, 이거 숨겨진 동굴이 있었네. 저쪽 구멍으로는 못 가고요. 와. 어, 좋아요. 여기로 다시 왔죠? 혹시 다른 길이 있었네 또. 아, 우리가 아까 못 먹었던 거 다시 먹으라고 여기에 이렇게 구멍을 또 내놨네요. 최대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먹으라고 여기다 또 이게 길을 이렇게 또 내놨죠. 그래서 이쪽 구멍으로 가면 다시 갈 수 있어요. 쭉 끝으로 가보죠. 그렇죠. 아, 좋아요. 그래서 먹고 이쪽으로. 우와, 이거 뭐야? 플로어. 오케이. 다시 갑니다. 여기 또 생기네, 이것들이. 자꾸 생기네. 어? 어? 오케이. 저 위쪽에! 아, 저 위에 거 못 먹었어. 저리로 돌아가서 다시 내려와. 아, 여기죠? 오케이. 아, 저쪽 위로 가야 돼. 위로, 위로, 위로. 위로 가서. 아, 여기도 숨어 있었네. 자, 잠깐만요. 지나갈게요. 죄송합니다. 네, 손님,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좋아. 좋아. 어떻게 하는 방법 알았어요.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사장님 잠시만요. 다시 내려가실게요. 하나의 뮤지컬. 오케이, 이거 먹고요. 좋아. 와. 자, 이제 가볼까? 꽃들이 더 펴있겠지?
이쪽 아래, 아래쪽 걸 먹었었나? 어, 여기가 막혀있네? 아, 아예 막혀버렸구나. 하지만 위쪽으로 돌아서 넘어왔습니다. 자, 이쪽이죠? 아, 여기 또 뭔가 생겼네요. 그렇죠. 이거 먹읍시다. 오케이. 자, 이럼으로써 바람이 이쪽으로 통하면서, 어. 오, 또 생겼죠? 와, 너무 예쁘다. 와, 저거 다 먹어야 돼? <laughs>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좋아. 한 번 더 변신할 수 있으면 예쁠 텐데. 변신! 와, 쩔어. 오! 야호! 자, 바람이 다 부네요. 아, 너무 예쁘다. 자, 앞에 하나 더 생겼습니다. 자, 이번엔 핑크색 꽃하고 같이 나왔네요. 자, 그럼 이쪽에서 먹어보도록 하죠. 자, 여기서 화면에 돌려주고. 자, 자, 먹읍시다. 와, 쩐다. 와. 오, 이것도 돌아가. 우와. 아, 자, 드디어 탈출구가 생겼네요. 근데 약간 좀 게임이 지루한 게 없잖아 있네. 그러니까 한두 판 정도 해가지고 그냥 그 정도만 하면 어, 그게 다예요. 뭔가 신선한 건 없고요. 계속 이제 꽃잎들이 이렇게 되니까 계속 바람을 이용해서 그냥 조절하는 느낌, 그냥 그런 느낌밖에 없는 게 조금 아쉽네요. 야, 진짜 예쁘긴 하다. 어떻게 이런 분위기를 넣지? 둘? 하나 더? 아, 두 개밖에 못 먹었네. 저 초록색 꽃, 꽃 있잖아요. 그거 먹었을 때 이게 아마 생기나봐. 플라워. 아, 또 생겼네. 좋아, 이것도 한번 가보자. 이번엔 뭘까? 이번엔 밤이죠, 느낌이. 자, 도시가 색으로 변했을까요? 아, 먹구름이 꼈네요.
뭔가 빛이 나는데? 어, 불 꺼졌어. 어, 불이 꺼진 도시에서. 오, 여기 그러고 보니까 송전탑이랑 이 전기가 이렇게 있네. 좋아, 일단 갑시다. 도시는 정말 삭막하게 느껴지네요. 그렇죠. 도시가 약간 삭막하게 느껴지면서 뭔가 귀농을 하고 싶게 만들어지는데 갑자기 스타듀밸리가 생각나죠? 따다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 우리 또 촌장님 뵈러 가야 되는데, 자, 시간 날 때 촌장님 뵈러 다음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불을 켜주네요? 우와. 오, 좋아. 자, 일단 저기 뒤쪽에 꽃잎 하나 못 열어줬거든요. 그거 하나만 열고 갑시다. 자, 이 불빛을 따라 가는데 저게 뭐지? 그렇죠. 아, 여기서 태어났구나. 그래서 이 전기 불빛을 따라 이동하니 여기에 꽃이 자랐습니다. 우와, 멋있다. 이거는 진짜 반딧불이 같아. 와, 이거 빛나는 거 보세요. 너무 예쁘다. 이제 뭐 하는 거지? 여기를 비추라는 건가? 뭔가 얘는 속도가 좀 느리네. 오케이, 됐고. 아, 아까 했던 것처럼 하라 이거구나. 자, 이번엔 저쪽이네요. 같은 걸 반복하는 거는 조금 지루. <laughs> 맞아요. 같은 거가 반복이 되니까 약간 좀 지루해지긴 하네요. <clears throat> 근데 이거 스테이지가 몇 가지 있는 거야? 그렇게 많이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지금 뭔가 플레이 타임이 좀 짧을 것 같아가지고 이 가격도 엄청 싸거든요. 그래서 어, 했는데 뭔가 그렇게 재밌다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뭐라 그러지? 그냥 킬링 타임용으로 한 번씩 하는 약간 그런 게임 용도로 사용이 될 것 같아요. 게임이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아니 이게 도저히 거지같이도 어려워가지고 약간 브이알로 나오면은 좀 이제 괜찮겠다 싶은 게임 중 하나네요. 브이알은 괜찮겠다. 그 시점 왜 이래? 그래서 브이알과 함께 이거를 이제 조정하면서 하는 거지. 그러기에는 너무 딱 좋아요. 하지만 그냥 일반 그걸로 하기에는 조금 지루한 감이 없지 않아 있다. 어, 여러분들도 이제 보시면서 느끼셨겠지만 플레이하면서도 제가 그 약간 그렇게 느껴지네요. 그래서 약간 좀 많이 아쉬운 게임 중 하나네요. 자, 이것만 빨리 클리어하고, 어, 끝내도록 합시다. 가자. 일단 그래도 사놓은 거 끝까지 한번 플레이는 해봐야지. 처음에 도시를 보여주고 플레이는 완전 자연일 줄 알았는데 거기에 풍력발전기, 송전탑 등 생기면서 친환경적인 도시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음, 뭔가 의도된 것들이 있을까? 요즘에 또 막 친환경 도시 막 이런 거 막 하잖아요. 그래서 막 옥상이라든가 이제 발코니에다가 막 꽃 같은 거라든가 이런 것도 막 심어두고, 요즘에 또 그 뭐지? 아파트 옥상에다가 뭔가 나무 같은 걸 심는 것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 봤는데 와, 진짜 신기했어. 건물 위쪽에 나무가 이렇게 딱 자라 있는 거야. 그래서 진짜 도심 속의 그 뭐라 해야지? 숲인가? 도심 속의 숲이다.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죠. 와, 그거 봤을 땐 진짜 깜짝 놀랐는데, 와, 저런 게 있구나 싶어가지고. 와, 소용돌이네. 그쵸? 절로 가는 거겠죠. 자, 절로 한번 가봅시다. 약간 좀 시골로 온 것 같아. 아예 생, 생 자연에서 지금 약간 그 뭐지? 도시로, 아, 도시란다. 시골로 올라온 것 같죠? 나중에 도시를 거닐면서 그러지 않을까. 우와, 뭐야. 무지개 물고기 같아요. <clears throat> 그 무지개 뭐 있었는데? 무지개색 띈 그 잉어, 비단 그 잉어인가? 그 예쁜 물고기 하나 있거든요. 이거 다 색칠하는 거겠지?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예쁜 건 진짜 일품이네요. 이제 힐링 게임용으로는 정말 일 등감이다. 근데 게임 플레이는 약간 지루하다. 그게 좀 약간 단점이 되네요. 도대체 난 언제까지 이 불을 켜고 자빠져. 뭐야? 뭐야? 이런 반전이?
어? 호호, 이 게임에도 반전이 있어? 아, 전기가 자연을 불태웠어요? 어, 갑자기. 뭐야 이거? 글쎄 브이알 끼면 되지 않을까요? 지금 브이알이 없어가지고. 오, 뭐야 여기. 야, 갑자기 공포게임이 됐어. 오오오오오오, 진동 뭐야, 진동 뭐야, 진동 뭐야, 진동 뭐야. 어어어. 오. 와, 이거 뭐야 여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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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구, 탈출구. 와, 뭐야 갑자기 이거. 어? 꽃이 또 자랐어요? 뭐야, 다 파괴됐어요. 뭐야, 이 게임에 이런 반전이 있었어? 반전이 아닌 스토리겠죠?